다음으로 한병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 민주당은 이월 국회에서 단 하루도 멈추지 않고 일하겠습니다. 민주당은 민생과 국익을 최우선으로 대미투자특별법 심의와 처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다음 주 대정부 질문을 통해 이재명 정부 팔 개월의 성과와 올해 국정 운영 방향을 확인하고 당의 지원 개혁을 재점검하겠습니다. 어, 설날 민생 대책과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대책, 부동산 공급 대책 등 주요 현안에 대한 정부 준비 상황도 점검하겠습니다. 십이일 본회의에서는 최대한 많은 민생 법안을 합의 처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근 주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한국의 올해 경제 성장, 성장률 전망치를 이 퍼센트대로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대전환과 국가 대도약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민주당은 성장의 과실이 실제 국민의 삶 구석구석까지 스며들 수 있도록 민생, 경제, 개혁 법안 처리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편안한 설날 명절 맞으실 수 있도록 민주당은 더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정부의 지방주도 성장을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지방주도 성장은 단순한 균형 발전을 넘어 대한민국의 생존이 달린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하셨듯이 전 국토의 십이 퍼센트에 불과한 수도권이 인구와 자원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일극체제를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토, 국토를 넓게 쓰고 지방이 잘 사는 사회로 재편해서 우리 경제의 잠재 성장률을 끌어올려야 합니다. 지난 사일 재계가 향후 오 년간 최대 삼백조 원을 지방에 투자하기로 한 점은 정말 고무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적극적인 투자 요청과 기업들의 과감한 화답을 환영합니다. 민주당도 국회에서 힘을 보태겠습니다. 서울에서 거리가 먼 지역에 정책 지원을 늘리는 가중지원 제도의 법제화를 검토하고 국가 조달 분야에서의 지방 우선과 과감한 지방 세제 지원 등을 위한 제도 개선도 추진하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대도약은 지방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악마화하기 위한 악질적인 허위사실 유포의 단죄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오일 국민의힘 이수정 당협위원장은 에스엔에스에 이재명 후보의 두 아들이 군면제대를 받았다라며는 취지의 유언비어를 게시했습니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민의를 민의 왜곡을 의도한 악질적인 행태를 감안하면 벌금 삼백만 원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지난 수년간 국민의힘은 공공연하게 왜곡, 조작 정보를 유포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을 악마화하는데 온 힘을 다 쏟았습니다. 국정감사장에서 나온 조폭 연루설부터 나경원 의원의 드럼통 사진까지 온갖 거짓말을 퍼뜨렸습니다. 지금도 일부 극우 세력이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며 정권 흔들기에 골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허구에 기반한 저열한 정치 공작을 절대 용인하지 않겠습니다. 불법 행위에는 반드시 상응하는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수사기관과 법원도 악의적 허위사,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에는 법의 엄정함을 보이고 철퇴를 내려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